자, 이 제품은 좀 쪽갈비살과 비슷하지만 저희가 이제 갈비살이 아닌 위에 쫀득살을 제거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은 돼지고기의 지방이라든가 지방의 미끌거리는 식감을 싫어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리고 있는 상품이에요. 자, 지방기가 없으면서도 너무 뻑하지 않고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 즐겨 찾는 좀 건강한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쪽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작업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부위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방이 없어요. 많이 없기 때문에 자, 우리 아이들이 비계 쪽이나 여성분들이 지방 쪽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자, 운동 후에 단백질이나 여러 가지를 섭취하기 위해서는 이 부위가 굉장히 좋아요. 그렇다고 뻑뻑하거나 맛이 없는 살은 절대 아니고요. 보셨다시피 갈비 쪽에 붙어있는 살이기 때문에 뼈를 제거한 갈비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식감 자체가 쫀득쫀득하고 지방기가 없어서 제가 쫀득살이라는 이름을 붙였고요. 자, 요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굉장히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